안녕하세요. 골통 오팀장입니다. 오늘은 고탄성 사축 드라이버 샤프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제가 공장을 끼고 이것저것 유통을 좀 하다 보니 가끔씩 말도 안 되는 가격의 제품이 딜이 올 때가 있습니다. 정식으로 발주해서 만들어졌다면 꽤 고가로 팔릴 뻔한 제품입니다. 어쨌거나 이런저런 이유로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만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럼 고탄성 사축 샤프트라고 했는데 고탄성 샤프트와 사축 샤프트의 장점을 각각 알아보겠습니다. 고탄성 샤프트의 장점으로는 첫 번째, 비거리 증가입니다. 고탄성 샤프트는 스윙 시 더 많은 에너지를 저장하고 방출하여 강한 탄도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 안정적인 타구감입니다. 고탄성 샤프트는 임팩트 시 진동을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부드러운 타구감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임팩트 순간의 느낌이 더 좋아지고 피드백이 명확해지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방향성의 개선입니다. 고탄성 샤프트는 비틀림을 최소화하여 공의 방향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스윙의 안정성을 높여 슬라이스나 훅 같은 미스샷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그리고 사축 샤프트의 장점은 첫 번째, 사축 구조는 샤프트의 토크를 최소화해 임팩트 순간에 헤드가 열리거나 닫히는 현상을 줄여줍니다. 공이 왼쪽 오른쪽으로 크게 벗어나는 미스를 줄여줘 슬라이스나 훅 방지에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장점은 역시 비거리 증가입니다. 샤프트 전체가 균일하게 에너지를 축적하고 전달하여 임팩트 시 더 많은 에너지를 공에 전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샤프트의 탄성이 고르게 작용을 해 공을 눌러주는 느낌이 강해지면서 비거리 증가로 이어집니다. 세 번째, 스윙의 일관성 향상으로 일반적인 이 축이나 삼 축 샤프트에 비해 사 축 샤프트는 휘어짐과 회전이 복합적으로 조절되어 있어 스윙 궤도에 영향을 덜 줍니다. 결과적으로 스윙 타이밍이 일정하지 않아도 안정적인 탄도와 방향을 유지할 수 있어 아마추어 골퍼에게 특히 유리합니다. 스펙을 살펴보면 세 가지로 나오는데 사십구 그램의 사 에스 더블유 에스, 오십구 그램의 에이치티에스, 육십팔 그램의 피오에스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그리고 이 세븐스틸 고탄성 사축 샤프트는 샤프트 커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씨피엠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힘 좀 있는 여성분이나 시니어분들 또는 부드러운 스윙을 하시는 분들부터 대략적으로 육 에스 쓰시는 분들까지 이 세 가지 스펙으로 커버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 가격이 궁금하실 겁니다. 영상 보시고 구매 문의를 주시는 분들께는 십오만 원에 판매 가능합니다. 이벤트가 종료되면 삼십만 원대에 판매 가능합니다. 오늘은 고탄성 사축 세븐스틸 샤프트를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이벤트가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